안녕하세요, 여행산책입니다. 리조트 소개해드릴 때마다 매번 하이엔드를 제외하고 얘기를 해서 하이엔드가 섭섭해할까봐 오늘은 그림의 떡, 시청자분들도 좋은 구경하고 가시라고 하이엔드 리조트들을 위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참고로 여기 가시는 분들은 존나게 부럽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하이엔드 리조트는 바로 리츠칼튼입니다. 리츠칼튼이야 워낙 world chain 하이엔드로 유명한데 몰디브에서도 하이엔드의 한 자리를 꿰차고 있네요. 리츠칼튼 몰디브는 말레 국제공항에서 스피드보트로 50분 거리에 있으며 100개의 객실, 7개의 레스토랑과 바, 24시간 아리스미아 집사 서비스 등 시설과 서비스는 이미 제대로 갖춰버렸다고 볼 수 있죠. 수상 라인을 볼까요? 둥그런 라인을 따라 water villa들이 배치되어 있는데 중앙을 기준으로 우측은 ocean pool villa, 좌측은 라군 pool villa로 총 두 가지 타입이 있고 ocean이나 lagoon이나 객실 자체는 별 차이는 없지만 객실 앞에 라군 여부와 sunset sunrise 방향 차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라군이 더 비싸겠죠. 리츠칼튼 몰디브를 생각하면 무엇보다 이 특별하게 생긴 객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침실에서 바다까지 시야가 직선뿐 아니라 양옆으로도 확 트여 있어 잠깐 내가 캐스터어웨이의 톰 행크스처럼 바다 한가운데 고립된 건 아닐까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전경이 아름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객실 수영장 역시 타 리조트와는 차별점이 있게 아주 예쁘게 꾸며놨고요. 리츠칼튼은 손님들이 뭘 좋아하는지 진짜 좀 아는 애들 같아요. 이제 meal plan에 대해 얘기해 볼 텐데 참고로 하이엔드는 원래 조식만 포함이거나 half board가 대부분입니다. 애초에 하이엔드를 간다는 것 자체가 먹고 마시는데 가격 체크를 안 해도 될 정도의 여유가 있다는 뜻이겠지요. 리츠칼튼은 기본이 조식만 포함이고 비수기 시즌인 5월부터 12월 중순까지는 half board 특가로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Half board이지만 조식은 세미 뷔페 플러스 주문식, 석식은 dine around로 5개의 레스토랑에서 3코스 메뉴를 아주 고급지게 드실 수 있고요. 포함사항은 뭐 당연히 하이엔드니까 뭐가 없지만 그래도 shark 스노클링이 제일 눈이 가긴 하네요. 단점을 꼽자면 역시나 비싼 가격이고 객실은 정말 예쁘지만 크기는 타 하이엔드 리조트에 비해 그리 넓진 않다고 할 수 있겠네요. 리츠칼튼은 5월에서 9월이 그나마 가격이 가장 저렴하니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때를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하이엔드는 월도프 아스토리아입니다. 말레공항에서 럭셔리 요트로 약 45분 거리에 위치한 이 리조트는 119개의 객실, 11개의 레스토랑과 바가 있고 딱 봐도 수중환경이 끝내주는 리조트입니다. 크게 두 가지 water villa가 있는데 reef villa with pool과 overwater villa with pool이 있습니다. 객실들 간격이 적당히 넓고 겉으로 보면 지푸라기 지붕인 부분이 하이엔드 맞아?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내부는 그냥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목욕탕 냉탕보다 커 보이는 객실 수영장과 혹시 여기서 숨바꼭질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게 하는 데크 넓이, 해먹과 swing chair는 기본 옵션, 가로 배치의 객실 구조는 야 이거 돈값 제대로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겠네요. Meal plan은 당연히 half board고요. 조식은 뷔페, 석식은 지정된 레스토랑에서 3코스 메뉴를 드시거나 크레딧이 제공되는 두 곳 혹은 그 외 미제공이 되는 레스토랑 등 원하시는 곳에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특전은 역시나 뭐가 없지만 사진을 1시간 찍어드리고 사진 열매와 액자를 드린다고 하니 아름다운 사진을 남기시는 것도 두고두고 추억으로 삼으실 수 있겠네요. 굳이 단점을 뽑자면 당연히 너무 높은 금액과 라군이 없어도 좀 많이 없는 편이라 수중환경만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하이엔드는 포시즌 란다기바루입니다. 포시즌 하면 아주 고급진 브랜드인 거 아시죠? 몰디브에는 포시즌 리조트가 총 개가 있는데 하나는 잘 모르실 거고 그나마 포시즌 쿠다후라와 란다기바루가 있는데 쿠다후라는 럭셔리급, 란다기바루는 하이엔드급 되시겠습니다. 말레 국제공항에서 수상비행기로 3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란다기바루는 물때깔 좋기로 유명한 바아톨에 자리 잡고 있지요. 수상라인의 객실을 보면 딱 봐도 눈에 띄는 저 수영장! 올림픽 경기를 찍어도 될 것 같은 미쳐버린 길이는 무려 12m! 수영장 크기 좀 길다고 자랑하는 곳들이 보통 7m 정도 되니까 12m는 굳이 자랑 안 해도 바로 압도되는 사이즈겠네요. 수영장이 너무 툭 튀어나와 있어서 그렇지 데크도 결코 좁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아주 넓어요. 내부도 아주 깔끔하고 침실과 거실이 가로 구조로 되어 있어 공간이야 뭐 당연히 부족함 없이 넉넉하고요. 란다기바루는 객실도 기가 막히고 수중환경도 코가 막히지만 개쩌는 샌드뱅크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도상으로만 봐도 미쳐버린 길이의 이 샌드뱅크가 보이시나요? 길고 아름다운 해변가를 발에 물 적셔가며 노닐 생각하니 아 영화 왜 봄? 이미 내가 영화 한 장면의 주인공인데! 아 이쯤 되니 밀 플랜은 당연히 기대도 안하고 하프 board인 거 아시겠죠? 란다기바루도 진짜 가격이 졸라 사악한데 25년도에 특정 몇 날짜 빼놓고 특가 할인 중이니까 포시즌 제대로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25년도를 노려보시는 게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하이엔드는 바로 더 노틸러스입니다. 앞에서 리츠칼튼이네 포시즌이네 하다가 노틸러스 들으니까 아 이게 뭐 듣보잡 리조트야 하실 수 있겠지만 노틸러스야말로 진정한 하이엔드 중에 하이엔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 객실이 단 26개, 5개의 레스토랑과 바, 24시간 전담 butler, 마찬가지로 물때깔 좋은 바아톨이라 수중환경에 미친 리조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객실을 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워터 빌라는 단 8채밖에 없지만 보헤미안 스타일의 외관과 내부는 욕실, 침실, 거실이 분리되어 있으면서 참 특이한 모양의 수영장이 데크 앞에 있는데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저녁에는 수영장에서 불빛이 피어나는 이 또한 존나 지리는 부분이고요. 밀 플랜은 이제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Half board입니다. 조식은 레스토랑에서 또는 객실에서 원하시는 시간에 언제든지 이용이 가능하시고 석식은 dine around로 드시면 되겠네요. 하이엔드 특 포함사항 뭐 없음이라는 관념을 깨고 노틸러스는 스파 1시간을 제공, 무료 sundowner 칵테일 제공, 미니바 음료와 세탁 서비스까지. 이런 의외의 특전에 이 정도면 혜자라고 느껴질 정도로 친절함이 느껴지네요. 노틸러스의 첫 번째 단점은 역시 비싼 가격이겠지만 섬 자체가 방파제로 둘러싸여 있다는 점이 가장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섭섭해야 하이엔드 리조트들을 소개해드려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눈호강 잘 하셨습니까? 저도 살면서 한 번쯤 언젠가 반드시 한번 방문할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가시는 분들 존나 부럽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